저는 도경수가 탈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다시 또 최우식 씨를 밀자면 한
아니, 저는 아니, 저는 최우식으로.
싸워야죠, 싸워야죠. 설경구죠. 되게 충격적이네요.
그렇다면
네.
이번 편은 다들 관심이 없으시겠지만 또 관심이 있는 바로 올해 누가 영화상을 탈까,
네.
네.
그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 올해가 되게 좀 후보를 쫙 살펴봤더니 굉장히 쟁쟁하다고 해야 될까요?
네.
그래서 누가 줘도 사실
음.
네.
이견이 없어서 과연 누가 받을지 굉장히 좀 궁금해지더라고요.
음. 네. 아마도 그 각 영화상을 담당하시는 담당자분들과 그 심사위원분들은 아마 며칠 밤을 새야 되지 않을까. 네.
네.
섭외하는 것도 너무 힘들 것 같고 또 시상자 섭외하는 것도 힘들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조신바님은 지금 몸살이 났다는 소문이 있던데
아, 그렇죠. 또 섭외가 전쟁이죠. 네. 네, 네. 네. 아, 그 저희 조신바님께서 이 영화상 끝날 때까지는 여기 이제 하이무비 출연을 좀 한 달간 좀 못 하실 것 같은 그런 상황이죠.
네, 섭외, 네. 네. 네.
예, 제발 좀 스타들이 우리 조신바님을
분명히, 네.
협조를 좀 부탁드리는,
네.
협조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당부드리는 바입니다.
힘들지 않게 살살 해주세요.
네. 하이무비 시상식을 한번 해볼까 해요. 2019년 최고의 작품과 배우들을 한번 저희끼리 하이무비 시상식을
네. 네. 네.
네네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작은 영화 시상 이렇게 세 명이서 기획과 수상과 네, 모든 것을 하는 축하까지 할 수 있는 그런 트로피는 없지만
네네. 네. 축하드리고요. 일단. 네. 네.
네.
네.
가장 작은 소규모의 하이무비 어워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들 준비되셨나요?
네, 네, 네.
아, 예, 예.
네, 이 빅 이벤트. 네.
네네네.
그러면은 저희 먼저 그냥 분야별로 딱 세 분야만 저희가 얘기해보는 게 어떨지.
네. 네.
작품상과 남우주연상, 여우주연상.
네.
치열하다는 걸 어디서 느꼈냐면 저는 남우주연상에서 느꼈어요. 저희가 특집 기사 쓰면서 5분한테 설문을 돌렸었는데 이번 남우주연상 같은 경우는 한 명 한 명 한 명씩 다 다른 배우를 꼽았더라고요.
다 갈렸어요.
음.
그럼 우리 남우주연상 얘기부터 한번 해볼까요?
남우주연상 먼저 해볼까요?
네.
저는 도경수가 탈 거라고 생각해요. 아니, 정말 도경수는 정말 대체불가의 연기를 보였고 그 좀 영화 흥행에 실패돼서 가치가 별로 이렇게 좀 많이 알려지지 않았는데 좀 더 더 많이 칭찬을 받고 좀 더 사랑을 받는 계기가 시상식을 통해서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저는.
네. 그리고 제가 얼핏 어디서 보기로는 스윙키즈가 중국에서 대박 났다면서요?
네, 그랬.
네, 그게 아마 도경수의 힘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네. 신인상을 휩쓸었지 않았습니까? 그 해?
그러니까 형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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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
그래서 이번 주연상 후보에 갈만하다고 저는 스윙키즈에서의 연기가
스윙키즈로? 네.
네네.
인상적이었어요. 되게 안정적이었고 댄스나 이런 것들까지 되게 소화를 잘
네.
그렇죠.
해내면서
거기까지 그렇게 잘 소화할 수 있는 배우는 사실 몇 없죠.
충분히 이제 주연상 후보에 오를만 하지 않나.
그렇죠. 후보에는 오를 수 있다라고 저도 동의합니다.
만한데, 예.
하지만 약간 저는 설경구 배우를 꼽았어요.
하지만 그렇다면 건펠레님은 네.
생일의 설경구.
네.
사실 생일이란 영화가 그렇게 많은 관객이 들진 않았죠. 기생충의 송강호 배우님도 유력할 것 같고 기생충의 또 다른 최우식 배우님도 되게 유력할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설경구 씨를 뽑은 이유는 어떤 평론가분들이 그런 말씀을 하신 걸 제가 얼핏 본 것 같은데 봉준호 감독님의 영화에서는 배우가 주인공이 아니라 봉준호 감독님의 그 세계 자체가 주인공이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배우는 약간 봉준호 감독님이 그 정말 정교하게 짜놓은 어떤 그 세계의 부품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는 느낌이랄까요? 하지만 설경구 배우님 같은 경우는 이 생일이라는 영화가 배우가 뛰어놀 수 있는 여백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고, 그리고 사실 생일은 어떻게 보면 전도연 씨가 좀 더 두드러졌던 영화였긴 한 것 같거든요. 그런데 특히 제가 포착한 어떤 설경구 배우의 매력은 뭐였냐면 약간 전도연 배우님한테 굉장한 어시스트를 팍팍팍 찔러주는 거죠. 생일에서 보여준 설경구 씨의 어떤 연기 폭이랄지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보여줄 수 있는 게 더 많지 않았나라는 점에서 설경구 배우님께 한 표를. 네.
진짜 설경구 씨의 연기는 영화 속에서 굉장히 리액션 위주였어요. 전도연 씨가 하는 연기에 반응하는 연기인데 정말 훌륭하게 잘 소화해냈죠.
사실 훌륭했죠. 뭐라 말을 덧붙이지 않아도 될 만큼 보신 분들은 다들 이제 공감하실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기생충의 송강호 씨가 아닌 최우식 씨를 밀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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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분을 찍으셨죠. 네. 음. 음. 음.
기생충의 사실 캐릭터들이 좀 센 캐릭터들이 많았어요. 뭔가 말투나 이런 것들도 독특하고 어떤 계층을 딱 표상하는 그런 식의 좀 센 캐릭터들이 많았다고 생각했는데, 최우식 씨는 보면은 뭔가 이렇게 뭔가를 하지 않는데 오히려 그 점이 되게 기생충의 텐션 조절을 잘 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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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런 센 캐릭터들 사이에서 오히려 이렇게 내려놓는 연기랄까요?
음.
그런 게 되게 돋보여서 저는 또 사실 그 전까지는 계속 루키라고만 불렸어요.
음.
계속.
맞아요.
어떻게 해도 루키 같아 보여요.
네.
음.
네, 근데 이 영화로 좀 어떤 주연, 어떤 지점에 오르지 않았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네, 네.
기묘한 가족, 기묘한 영화잖아요.
그쵸.
네.
그 영화를 관객을 이렇게 멱살을 잡고 끌고 가주는 그런 느낌이 들면서 굉장히 관객들을 빠져들는 평범하면서가 되게 비범한 느낌이 있어요.
음. 음.
맞아요.
음.
그래서 전 최우식 씨도 충분히 받을 만한, 저는
음.
네.
만약에 편을 들어야 된다면은 저는 아니, 저는 최우식으로 가겠습니다.
음. 설경구죠. 아.
그러니까 이 영화는 어쩔 수 없이 저는 전도연의 영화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최우식에게 거기에 손을
네.
지금
내밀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되게 충격적이네요.
그렇다면 하이무비 어워즈 1회 남우주연상 수상자는 최우식.
네. 남우주연상 수상자는 최우식.
최우식이.
와.
야, 축하드립니다.
아유, 아이고 정말 너무 충격적인 결과네요.
저희가 트로피 드리고 싶은데 혹시 받고 싶으시다면 하이컷으로 메일 주시면 저희가 트로피를 꼭 전달하고 싶네요.
네, 네, 네,
하이무비 어워즈 대망의 여우주연상을 가려볼까요?
네, 여우주연상. 네.
네.
아니, 그러니까 이분이 나온 해는
이분은 무조건 노미가 되죠. 영화를 찍으면 무조건 노미는 기본 되죠.
그쵸.
그러니까 미국의 헐리우드에 메릴
네.
<laughs> 그렇죠.
스트립이 있다면 한국은 전도연 씨가 나오면 후보에 안 올릴 수가 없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냥 무조건 후보가 되는 거고,
네.
네.
그리고 결국 전도연 씨가 상을 받냐 못 받냐는 다른 배우가 잘했냐 못했냐가 아니라 전도연이 이전에 전도연보다
네. 네.
뭐다 잘했냐 못했냐.
잘했냐 못했냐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를 넘어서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영화를 보고 나면은 정말 <laughs> 감탄사가 계속 나올 수밖에.
네. 그렇죠. 네.
그 아이를 그 정말 어처구니 없는 사고를 잃어버린 부모의 그 애절한 심정을 어떻게 섬세하게
음. 음.
음.
연기를 해낼 수 있는지 관객의 마음을 그냥 심장을
음.
음.
계속 쥐고 흔드는 느낌이 들 정도로
음.
음.
네.
최고였던 것 같아요.
네. 지금 패를 까자면 제가 전도연 배우님 찍었고 전막래님도 전도연 찍었고 이제 우리 빅초이님 같은 경우는 다른 영화를 찍으셨죠?
네. 전도연. 네.
다른 배우님.
제가 그랬나요?
<laughs> 국가부도의 날에 김혜수 씨를 찍으셨어요.
김혜수 씨.
저는 국가부도의 날에 김혜수 씨의 연기가 너무 저평가된 게 아쉬워요.
어.
음.
그 김혜수 씨가 맡은 그 역할이 정말 우리 국민의 마음이 이렇게 투영이 되면서 가슴을 정말 찢어지게 아프게 만들 정도로
음. 음.
음.
설득력 있는 연기를 보여주셨다고 생각해요.
네.
맞아요.
국가부도의 날에 김혜수 씨 연기는 다시 한번 이렇게 사람들에게 조명받을 만큼 정말 좋은 연기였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조여정 씨 얘기 같은 것도 좀 해볼까요?
<clears throat> 음. 음.
조여정 씨는
네.
음.
주연과 조연이 애매해요. 또 어떻게 그분이 저는 조여정 씨는 정말 주연이기도 하지만은 만약
맞아요. 예. 음.
그렇죠. 네.
조연으로 가면은 우리 여우 조연상은 정말 조여정 씨가 타야
음. 음.
음.
된다고 할 정도로 정말
맞아요.
음.
반짝반짝 빛나는
음.
음.
연기를 보여.
네.
2019 하이무비 제1회 여우주연상의 영예는 전도연 씨께 돌아갔습니다.
정말 와, 너무 영광스럽네요. 아, 근데 또
가장 권위 있는 또 작품상. 네.
작품상은 정말 뭐 너무 뻔한데, 예.
작품상 좀 너무 뻔해.
떠날까요, 과연?
시내 21 김송희 기자랑 저랑 전막래님까지 해서 총 3명이 기생충을 뽑아주셨고, 그 외에 이제
음.
이례적인 선택. <laughs>
빅초이님께서는 이제 생일을 뽑아주셨어요. <laughs> 아, 기억 안 나시는군요. 네.
아니.
아까부터 계속 본인이 투표하고를 지금 기억을 못하고 계셔. 계속 놀라고 계셔. 조신바님 같은 경우는 이제 극한 직업을 뽑아주셨네요. 네.
충분히 또, 네, 치열한, 네, 판이네요.
그럴 수 있죠. 네, 극한 직업도 기생충이네요.
네. 네.
네.
좀 기생충 보면서 저는 이게 시간이 안 끝났으면 좋겠는 거예요. 너무 흥미진진하고 너무 재밌어가지고 이 결말이 어떻게 날까.
음.
정말 이 감독님에 대해서 정말 죽음이다, 죽음이다, 최고다. 막 이렇게.
아, 영화를 보면서 그런 느낌을 받으셨어요? 저는 영화를 보면서 되게 좀 불편하고 약간 뭔가 들킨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그런 영화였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 심저에 있는 굉장히 컴플렉스나 그런 같은 열등감, 숨기고 싶었던 감정들이 다 이렇게 끄집어내 주잖아요.
네. 네, 네.
그 냄새 나오는 장면에서 자기 옷깃을 한 번씩 이렇게
그니까요. 네.
그렇죠.
맡게 되고.
그래서 저는 영화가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라는 약간 좀 힘들었어요.
예.
영화를 보는 그 순간에는. 물론 잘 만들었지만 힘들고 불편했다라는 감정도.
예, 예.
네, 봉준호 감독님.
2019 제1회 하이무비 어워드 이 영예의 작품상은 네, 기생충이 네, 결정했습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봉준호 감독님 또 수상하고 싶으시다면, 네, 소감 말씀하시고 싶다면 여기 네, 자목 노년 스튜디오 논현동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네, 수상소감. 네, 그렇죠.
여기로 오셔주시면은 네. 어떻게 마무리를?
네, 그럼 저희 뭐 2019년도 이렇게 저물어가고 있고요. <laughs>
네, 하이무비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다 저희 구독자분들 덕분입니다.
네, 네. 저희가 과연 2020년에도 하이무비 시상식을 할 수 있을까요?
네, 저희가 2회를 과연 진행할 수 있을지 좀 의문이 들지만 저 열심히 해가지고
네.
아니, 왜 그만하실 건가요?
2회 때 네.
<laughs> 편집장님이 얘기해 주세요.
<laughs>
저도 다른 일자리를 찾아보게.
네.
잘 되어서 네, 저희 다음에는 저희도 평화의 전당 같은 데서 하이무비 어워즈 2회를 개최할 수 있도록
아니, 그러니까
네.
노력을
구독자가 많이 올라가야 되니까요.
네.
그렇죠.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네.
네.
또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